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정책이 북미 지역과 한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팔일자 뉴욕타임스 기사 정리했습니다. 먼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어떤 걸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우선주의, America First를 내세우면서 보호무역 정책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이미 철강과 알루미늄 관세를 각각 이십오 퍼센트와 십 퍼센트로 부과를 했고요. 중국산 제품의 대규모 관세 최대 이십오 퍼센트를 부과하면서 미중 무역 전쟁을 촉발하기도 했습니다. 기존의 북미 자유무역협정을 개정해서 미국이 좀 더 유리한 조건을 갖도록 만들었고요. 이런 조치가 미국 내 제조업을 보호하려는 의도지만 오히려 캐나다와 멕시코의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글로벌 무역 질서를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트럼프의 강경한 무역 정책은 캐나다와 멕시코 두 접경 국가에 큰 타격을 주고 있는데요. 먼저 캐나다는 전통적으로 미국과 긴밀한 경제 관계를 유지해 왔는데 최근 트럼프의 관세 위협과 미국 우선주의 정책으로 인해 반미 감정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Buy Canadian, 캐나다 제품을 사자는 이 캠페인이 활성되면서 미국 제품에 대한 불매 운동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캐나다 기업들은 유럽과 아시아로 시장을 다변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멕시코는 미국과의 자유무역협정 덕분에 자동차와 전자제품 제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었죠. 포드나 지엠, 복스바겐, 비엠더블유 등 회사는 이미 오래전부터 멕시코에 공장을 두고 제조를 해왔습니다. 트럼프의 강경한 이민 정책과 멕시코산 제품에 대한 관세 위협은 무역 관계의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정책은 단기적으로는 미국 제조업을 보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미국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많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가 미국 의존도를 줄이고 새로운 무역 파트너를 찾게 되면 미국 기업들도 수출 시장을 잃게 되겠죠. 미국 내 기업들이 캐나다와 멕시코를 통해 조달하던 값싼 원자재와 부품이 어려워지겠고요. 결국 생산 비용이 상승하게 될 겁니다. 트럼프의 보호 무역주의가 지속되면 글로벌 무역 질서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악화될 수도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한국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한국은 북미 지역의 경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동차나 철강, 반도체 등 여러 산업에서 미국과의 무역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미국이 보호 무역주의를 강화하면 한국 기업들의 대미 수출이 줄어들 가능성이 많습니다. 또 한국은 미국과의 동맹을 유지하면서도 중국과의 경제 관계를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라서 만약 미국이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하고 한국에 추가적인 무역 압박을 가한다면 한국은 중국이나 유럽, 동남아시아와의 경제 협력을 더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원화 환율과 한국 금융시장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겠죠. 트럼프의 무역 정책은 단기적으로 미국 중심의 경제 전략을 강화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북미 지역의 무역 구조를 변화시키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